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인의 스트레스 관리 과학적으로 입증된 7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신체 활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감소시키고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하여 기분을 좋게 합니다. 두 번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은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필수적인 시간입니다. 하루 7-8시간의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영양가 있는 식사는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가공식품 섭취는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네 번째, 명상과 이완 기법입니다. 명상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스트레스 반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요가나 심호흡 운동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사회적 지지입니다. 가족, 친구, 동료와의 긍정적인 관계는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정서적 안정을 줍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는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여섯 번째, 시간 관리입니다. 계획적인 생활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효율성을 높입니다. 할 일 목록을 작성하고 우선순위를 정하여 실천하세요. 일곱 번째, 취미 활동입니다. 좋아하는 활동에 참여하여 즐거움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독서, 음악 감상, 영화 감상 등 자신에게 맞는 취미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이 7가지 방법은 과학적으로 스트레스 감소 효과가 입증된 방법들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